병무청이 새해 상반기 달라지는 병역제도를 발표했습니다. 사회복무요원 건강보험료 전액 지원 등 청년들의 병역이행 지원을 확대하고 국민 편익을 높일 수 있도록 많은 제도가 개선될 계획입니다. 유지훈 기자가 정리했습니다.
먼저 월 10만 원까지만 지원하던 사회복무요원의 건강보험료를 올해부터 전액 지원합니다. 건강보험료를 전액 면제받는 현역병과의 형평성을 고려한 것으로 병무청은 사회복무요원의 안정적인 복무 여건이 조성될 것으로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. 병역이행자의 입영을 위한 여비 중 교통비가 인상됩니다. 그동안 시외버스 운임 단가를 기준으로 했지만 이제부터 자동차의 연료비와 통행료를 기준으로 합니다. 입영 후 군부대 신체검사를 대체하는 입영판정검사 대상도 확대됩니다. 그동안 충북 이남과 강원 일부 지역 입영자에 대해 검사를 진행했지만 올해 14개 사단을 추가하고 2025년에는 전면 시행으로 확대합니다. 신체 등급 4급 보충역 중 현역 복무를 선택한 경우에도 본인이 희망할 경우 6월부터 상근예비역 복무 희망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. 또 육군 조리병 지원 자격이 대폭 개선돼 요리에 관심과 취미가 있다면 누구나 조리병에 지원할 수 있습니다. 아울러 초중고 교사뿐만 아니라 유치원 교사도 희망한다면 입영일자를 학기 이후로 조정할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대학교나 대학원 휴학자가 계절학기를 수강할 경우 해당 기간에 동원훈련 소집을 연기할 수 있습니다. 병무청은 오는 6월까지 각 제도를 개선해 시행할 예정입니다. 자세한 내용은 병무청 홈페이지 달라지는 제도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국방뉴스 유지훈입니다.